안녕하세요, XRLife입니다. 오늘은 좀 긴급하게 전해드릴 소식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지금 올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넥스트버스가 minting 전에 표절 사태가 터졌습니다. 넥스트버스라고 한다면 제가 예전에 요거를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런 뭐 홈페이지 이미지, 그리고 여기에 뭐 이런 이미지들, 그리고 개발자들도 이렇게 이미지화 해가지고 소개를 했었는데, 이런 이미지들이 다 표절이라는 게 들통이 나버렸습니다. 비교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원작자들의 그림이거든요. 보시면은 요거를 이제 교묘하게 이용을 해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NFT화 시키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든 거예요. 너무나도 똑같죠, 이미지가. 지금 분위기도 굉장히 똑같고, 원작자들로부터 뭐 신고가 들어온 상태는 아니긴 한데 누가 보더라도 그냥 딱 표절입니다, 지금. 그리고 요것만 있는 게 아니고 홈페이지 상단에 있는 이미지 있잖아요. 이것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처음에. 그런데 결국 이 이미지도 표절이었어요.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원본입니다. 보면은 절묘하게 리터칭을 해가지고 분위기만 조금 더 몽환적으로 바꾸고, 이런 것도 보면 다 그대로잖아요, 이런 것도. 그리고 이런 것들도 조금 흐지부지하게 만들어놨고, 여기 앞에 사람이 서 있는데 요것도 똑같고, 그 모닥불 앞에 두 명이 있는 것도 똑같고요. 요거는 못 바꿨네요. 요거는 그대로 그냥 썼습니다. 요것도 보면은 똑같고, 광원 효과만 이제 넣은 거죠, 이 이미지에다가. 그러니까 얘네들이 한 게 없어요, 지금 보면은. 그리고 얼마 전에 그 멋진 트레일러 영상도 올라왔었잖아요. 그 영상도 내려갔어요. 이거는 신고가 들어온 것 같아요. 스페이스버스라는 게임이 있더라고요, Blockchain 기반에. 그 영상 내부를 좀 조작해가지고 올려둔 게 아닌가. 그래서 이렇게 좀 문제가 된 것 같습니다. 원래 얘네들 일정을 보면은 화이트리스트를 받아가지고 한국 시간으로 30일 새벽 1시 반에 whitelist presale minting이 시작이 되려고 했었어요. 그리고 NFT 하나당 2솔라나, 그리고 전체 minting은 이제 2시부터 진행이 돼서 총 7,777개를 판매한다고 했는데, 정말로 다행스러운 거는 이런 minting이 있기 전에 이런 사태가 터졌다라는 게 정말 다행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에 디스코드 보면은 이제 moderator라고 해가지고 중간에 유저들과 그 회사의 중간자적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 분 중에 한 분도 오늘 오전에 제너럴 방에다가 좀 이렇게 긴 장문의 글을 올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태가 굉장히 실망스럽고 자기도 넥스트버스가 정말로 발전할 만한 플랫폼으로 생각을 하고 자진해서 뛰어들었는데 굉장히 좀 마음이 안 좋다. 그리고 이 디스코드의 매니저 있잖아요. 그 사람한테도 굉장히 실망스럽다라고 표현을 했고, 어쨌든 뭐 사실상 moderator들도 뒤통수 맞은 거죠. 이 사람들도 열심히 그냥 일한 죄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금전적으로 손해를 보신 분은 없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 거고, 어쨌든 빨리 이런 사태가 조금 들통이 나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정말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 이게 지금 디스코드를 보면은 지금 디스코드에 가입된 숫자가 5만 명이 넘었습니다. 굉장하죠? 이 정도의 엄청난 큰 규모로 커뮤니티가 성장을 했는데 딱 사기치기 딱 전에 이게 다 들통이 나버린 것 같아요. 어쨌든 뭐 넥스트버스는 뭐 이대로 날아간 거죠. 이건 그냥 날아간 겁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 보면은 또 하나 체크를 해야 할 게 있어요. 그 개발자들 있잖아요. 개발자들에게 대표 개발자들인데 여기 보면은 그냥 요렇게만 되어 있고 뭐 링크드인이나 뭐 이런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의 약력을 확인할 수 있는 객관적인 어떤 링크가 없어요. 이게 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지금 담보할 수 없는 거고, 여기 보면은 VC 라인들이 쭉 깔려 있는데 이름 있는 VC거든요. 이것도 다 사기인 것 같아요. 실제로 이 VC들 홈페이지 이제 들어가서 보면은 넥스트버스에 투자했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혹시나 30일 새벽에 minting을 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드리게 된 거예요. 일단 넥스트버스는 일단 저도 홈페이지 삭제하고, 디스코드는 이게 지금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잠깐만 동향만 확인을 하고 그냥 탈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소개해드린 더 마르스라는 플랫폼 있잖아요. 그 Blockchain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제가 회사를 직접 찾아가 볼 예정입니다. 거기에 소개되어 있는 뭐 여러 유명한 개발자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정말로 일하는 곳이 맞는지, 그리고 실제 그 주소에 그 회사가 있는지 이런 것들도 조금 확인차 제가 확인을 해서 영상이나 이미지 이런 것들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짤막한 사건 사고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